처음 뵙겠습니다, 맞지? 스쿠나의 그릇? 이 정도일까나?
저 죽여버리겠어.
데려간단 말을 잘못한 거 아니야? 주술사! 천저.
그렇다면 걸레짝이 될 정도로
그렇다면! 때려눕힌다! 보다 세련된 죽이기 위한 형태, 죽이기 위한 inspiration을 재현해라! 하, 너로서는 나한테 못 이긴다고. 얼른 교체하지 그래? 스쿠나랑 말이야.
교체 안 할 거거든. 내가 말했지. 저 죽여버린다고.
영역 전개! 자폐원돈과! <laughs> 왜 들어온 거야?
죽인다!
영역 전개, 주력이 엄청나게 소비되군. 하지만 지금이 생사의 갈림길이다. 쥐어짜내라! 최후의 주력을!
표적이 크다. 카운터는 없을 거야. 확실히 공격을 맞출 수 있는 최후의 찬스! 술기 싸움은 더 이상 필요 없어. 경정권! 뭐지? 이 실속 없는 감촉은?
바이바이.
거기서!
즐거웠어.